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기아 타이거즈로 오게 된 투수 홍민규라고 합니다. 체인지업이랑 이제 제구력이 장점이고 어떤 상황에서도 쫄지 않는 게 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중에 기아 무대 마운드에서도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아라는 되게 좀 강팀에 입단하게 돼서 영광이고 뽑아주신 만큼 기아 팬들 실망시키지 않도록 잘 하겠습니다. 저는 1군에서 던지면서 체력이나 웨이트적인 부분에서 부족하다고 느꼈어가지고 올해는 이제 그런 거 중점으로 하면서 내년 시즌 때 어떤 웨이트를 해야 되는지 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. 트레이닝장이랑 이제 그런 데 다니면서 체력이랑 이제 몸이나 기술적인 부분을 다 끌어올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운드에서 직구 체인지업 말고도 다른 구종의 변화구를 하나 더 추가하려고 연습하고 있습니다. 저를 좋게 생각해서 뽑아주셨으니까 그 모습 보여드리면서 최대한 1군에 계속 오래 붙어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에 들어와서 영광이고 기아 팬분들께서도 지금 연락도 주신 분들도 계신데 나중에 더 멋진 모습 1군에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